안녕하세요. 유한킴벌리 육아포럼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서울아산병원에서 발달장애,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우울증 등 마음이 아픈 아이들을 진료하고 있는 소아정신건강의학과 교수 김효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한킴벌리 육아포럼 구독자 여러분. 저는 유튜브 뇌부자들에서 정신건강과 심리, 뇌과학 지식을 재미있게 풀어드리고 있는 연세가산숲 정신건강의학과 원장 허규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워킹맘과 워킹대디로 살아가면서 겪는 이 육아의 현실적인 고민, 그리고 그 속에서 부부가 어떻게 소통하며 함께 행복한 육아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직장에서는 완벽한 직원, 집에서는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서 애쓰지만 현실은 정말 녹록지 않죠. 저희도 의료 현장에서 워킹맘과 워킹대디를 많이 만나면서 그분들이 겪는 어려움을 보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 서로 역할을 분담하면서도 늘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이런 고민을 함께 나누고 조금이라도 가벼워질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부가 함께 육아를 한다는 것은 사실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맞벌이가 기본이 된 시대가 되어서요. 시간과 에너지가 항상 부족하죠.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부부는 둘 다 맞벌이였고요. 퇴근 후에도 아이를 돌보고 가사도 해야 되고 이런 문제로 매일 다툼이 끊이지를 않았습니다. 사실 워킹맘, 워킹대디들은 퇴근 후에 집에 돌아오면 마치 두 번째 직장에 출근하는 것처럼 새로운 일이 기다리고 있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식사도 준비해야 되고 애도 씻겨야 되고 잠도 재워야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마치 다른 직장 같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 부부의 경우에도 처음에는 서로를 많이 탓하고 내가 더 힘들어, 왜 나만 이렇게 고생해 이런 말씀 많이 하시면서 서로에게 불만을 많이 표현했었다고 합니다.
네. 요즘 이런 문제로 싸우는 부부, 예, 정말 많죠.
너무 많죠.
예.
네.
근데 또 이런 싸우는 모습 보면 아이가 그 사이에서 참 많이 불안하잖아요.
네, 맞아요. 부부간의 다툼과 쌓여있는 스트레스는 아이를 불안하게 합니다. 특히 아이가 한참 자라는 시기에 부모가 서로 다투면서 아이를 잘 돌보지 못하면 아이가 말이 느리거나 예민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부부의 아이도 말이 좀 느렸거든요. 근데 아이는 이제 제가 만나보니까 조금 불안해서 그렇지 자폐 스펙트럼이 있거나 혹은 다른 발달에 문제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랬더니 이번엔 아빠가 엄마한테 아무 문제도 없는 애를 쓸데없이 병원에 데려왔다 이렇게 화를 내시더라고요. 저 앞에서요.
예, 말만 듣는데도 좀 답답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그러시죠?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아이의 발달 문제가 주가 되는 게 아니라 그건 뒷전이 되고 부모님이 싸우는 게 오히려 더 문제였겠습니다.
네, 맞아요.
육아가 정말 힘든 일이잖아요. 근데 이게 힘들다고 가까이 있는 아내와 남편에게 서로 탓하고 이렇게 불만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사실 아이 잘 되라고 하는 그런 마음인데도 결국 그 관심이 부부 싸움하는데 다 가게 됩니다.
맞아요.
이럴 때는 따뜻한 말 한마디로 이 작은 변화를 줘야 되는데 말이죠. 예를 들어서 각자 힘든 점을 이야기하면서 아, 오늘은 내가 아이 씻길게. 당신은 저녁 준비해줘. 저는 역할을 구체적으로 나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싸우는 상황에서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아니, 이거 뻔히 보이는데 나 같으면 할 걸 왜 안 하지?
알아서 해라.
네, 알아서 해라. 근데 사실 상대방은 그게 보이지도 않고, 예, 보인다고 해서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맞아요.
나처럼 하기를 상대방한테 참 많이 기대를 하고 그 기대가 충족이 되지 않으면 예, 화가 나는 것 같습니다.
화가 나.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리는 게 지난번에 이야기를 했다고 해서 다음번에 할 기대를 하지 마셔라.
맞아요, 맞아요.
네, 요거 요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요번에는 당연히 할 텐데 왜 안 하지? 하면 또 거기서 예, 화가 나는 거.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육아는 팀플이라고 하잖아요. 육아는 부부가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이니까요. 구체적으로 좀 역할을 나누고 또 그날의 그날그날의 컨디션이나 상황에 따라서 좀 융통성 있게 조정해 가면서 부부가 서로 서로를 배려하고 아이의 마음을 들여다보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이를 키울 때 부부는 한 팀이니까요.
네, 저도 진료실에서 만났던 가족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엄마가 워킹맘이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직장도 다니고 육아도 하시고 하셨는데 우울이 점점 점점 쌓이다가 결국 폭력적인 행동으로 나타난 그런 경우였습니다.
되게 위험한 경우네요. 네.
네, 남편이 육아에 참여를 하긴 하는데 아내부가 육아를 너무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는 계속 엄마를 찾는 거죠. 그래서 남편이 하는 육아에 대한 이제 도움이 실질적인 도움이 안 되니까 아내가 더 많이 하고, 근데 이런 상황이 되니까 남편도 왠지 도와주는 게 없으니까 안 하고, 그러니까 아내가 거의 오롯이 그 육아를 전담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더 남편의 무관심 속에서 좀 힘들어지셨던 거죠. 이렇게 좀 힘들어 가던 와중에 아이가 저녁을 먹다가 음식을 흘린 거예요. 근데 그랬더니 이 참았던 감정이 터져 나와서 아이한테 막 소리를 지르고 막 팔을 이제 거칠게 잡아 끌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막 죄책감도 들고 하시면서 막 우셨어요. 그러니까 남편도 놀라고, 예, 그렇게 화나셨던, 네, 본인도 놀라고 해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참 가정 내에서 이 남편과 아내, 이 서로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감정에 대한 공감이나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분이 오셨다면 좀 어떻게 하실 것 같은지, 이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워킹맘, 워킹대디, 부부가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좀 돕는 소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잘 듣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일 끝나고 집에 가면 참 많이 피곤하거든요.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힘들다고 이야기할 때가 있는데, 남편들이 집에 돌아와서 힘들다고 이야기를 하면, 아, 육아하기 싫어서 저 사람이 또 그러는구나, 네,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아, 진짜 좀 피로해서 할 수 있는 이야기구나, 이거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그리고 남편들도요, 정말 이게 아내가 지친다고 했을 때 단순히 그냥 아, 잘하고 있어, 예, 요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도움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아, 너무 고생했으니까 설거지는 내가 할게, 네, 이런 식으로요.
네, 그리고 또 대화라는 게 사실 단순한 말을 주고받는 게 아니라 서로의 감정을 좀 공감하고 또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니까요. 예를 들어보면 어떤 아내가 남편이 아이와 놀아줄 때 아, 왜 저렇게 못 놀아줄까 잔소리 한다고 하는 어머님들이 계신데요. 근데 사실 남편 입장에서는 나름 노력하고 있는 것이고 또 아이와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인데 나의 노력을 인정받지 못하고 속상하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일이죠. 네.
맞습니다. 그럴 때는 서로가 아, 다르게 해도 괜찮다, 예, 라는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서로 다르다는 걸 인정하고 상대의 방식이 다른 거다, 네, 틀린 게 아니다 라는 걸 이해할 때 소통이 훨씬 부드러워질 수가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각자의 역할을 명확히 하되 그 역할에 너무 얽매이지 않는 융통성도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요, 아이한테 엄마와 아빠가 함께하고 있다는 모습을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아빠가 저녁을 준비할 때 엄마가 아이와 놀아주거나 반대로 엄마가 일을 할 때 아빠가 아이를 챙겨주는 그런 모습들을 그냥 이제 보여주시는 거죠, 자연스럽게.
요즘에 반반 결혼 이런 게 유행이라고 하던데 육아에서도 반반 육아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반반 육아요?
네.
아니, 저는 반반 결혼은 들어봤는데 반반 육아는 지금 처음 들어봅니다.
근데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특히 젊은 부부들 중에서는 각자 이런 육아하면서 우리 해야 될 일들 있잖아요. 엑셀 파일에다 이렇게 쫙 정리를 해가지고 딱 정확하게 나누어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엄청 합리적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또 어떻게 보면 약간 융통성이 없다고 보일 수 있거든요. 또 아이를 키우다 보면 정한 대로 못하는 날들이 있잖아요. 지난주에는 당신 야근하는 동안 내가 이거 이거 했으니까 이번 주에는 네가 이거 다 해. 난 오늘 친구랑 술 마실게. 이렇게 하면 다툼이 생기겠죠.
이게 완전히 딱딱 반반 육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상대방이 반을 지켜준 그 부분보다 반 지켜주지 않았을 때, 손해보고 막 억울하고, 속상할 것 같아요.
내가 손해본 것 같은 느낌? 맞아, 맞아, 맞아요. 네. 규칙으로 탁탁 반으로 정하고 뭐 서로 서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통제하기 전에 각자 서로 알아서 하고 배려하면 좋은데요. 뭘 해야 될지 잘 몰라서 규칙을 정하는 경우에는 우리는 같은 공동체다, 같은 팀이다 이런 마음으로 역할을 나눠야 되고, 네가 더 많이 했냐, 내가 더 많이 했냐 이런 식의 대결 구도로 변하면 누구 하나 양보해 주지 않고 서로 배려하지 않는 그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거창한 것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작은 칭찬, 작은 포옹, 그리고 사랑해 라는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아이에게 전해질 때 부부 사이도 그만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작은 위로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육아는 결코 혼자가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위해 그리고 아이를 위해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유한킴벌리 육아포럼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쉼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지금 이 순간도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부모님들 모두 정말 멋지시고요. 저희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한킴벌리 맘큐 사이트에서 다양한 이벤트가 있으니 요거도 참여하시면서 선물도 받으시고 여유도 찾아보세요. 대한민국의 모든 워킹맘, 워킹대디 화이팅!
화이팅!